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호선생입니다. 오늘은 이제 새로운 단원이죠. 일 차 부등식이라는 것을 할 겁니다. 이제 일 학년 때 일 차 방정식이라는 것을 우리가 했었죠. 이제 그것의 연장선으로 중학교 들어와서 이제 일 차 부등식이라는 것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제일 먼저 무엇을 얘기해야 될까요? 도대체 부등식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자, 부등호를 사용하는 식입니다. 자, 부등호라는 건 같지 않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같지 않다라는 게 뭐냐면 크다, 작다, 그리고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라는 이런 부등호를 나타내서 대소관계를 나타내는 거야. 그러니까 부등식이라는 건 말 그대로 이런 표현을 가지고 부등호를 가지고 나타낸 식을 전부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죠. 이, 삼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하면 이는 삼보다 작다. 삼의 입장에서 보면 삼이 이보다 크다. 이런 것들이 전부 부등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부등식은 종류가 크게 네 가지인 거야. 왜냐하면 부등호의 기호가 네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A 크다 B 이렇게 하면 얘를 읽을 때 우리는 A는 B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건 A의 입장이고요. 그럼 B는 뭐라고 하면 될까? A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런 기호는 무슨 뜻이 될까요? 크다가 있고 요게 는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 요게 무슨 뜻이냐면 크다와 같다를 합친 겁니다. 그러니까 크거나 같다, 같거나 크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얘는 뭐라고 쓰면 될까? A는 B보다, A가 B보다 어때요? 작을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B는 A보다 뭐라고 얘기하면 될까? B가 더 크죠? 크거나 같다. 이렇게 부등호를 이용해서 얘기하는 것을 우리는 부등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읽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또 작다를 우리는 미만이라는 표현도 쓰고 크다를 또 뭐라고도 쓸까요? 작다를 A는 B 미만, 작다라는 말 대신에 미만, 크다라는 말을 초과 이런 말로도 바꾸죠. 작거나 같다는 걸 이하, 그리고 크거나 같다는 걸 이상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작다, 작거나 같다 차이는 뭐야? 같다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그게 바로 이하. 그리고 크다, 크거나 같다, 같다가 들어가면 이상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자, 잘 읽을 수 있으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는 제목 두 번, 그 해 그러면 뭘까요? 방정식에서 해는 x값을 계산하는 거지. 그래서 부등식의 해는 해 이렇게 얘기하면 미지수를 포함한 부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 x의 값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x 더하기 삼이 육 이렇게 되면 이때 x가 x는 자연수 이렇게 되면, 자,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x를 찾아줘 그런 거야. x에다 삼을 더했을 때 육보다 작은 자연수는 뭐 있을까? 일, 이 이렇게 두 개밖에 없죠. 만약에 여기에 이렇게 묶게 되면 모두 추가가 될 수 있다. 삼도 될 수 있다. 이렇게 주어진 부등식의 조건을 만족하는, 즉 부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 x의 값을 우리는 부등식의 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또는 이렇게 x의 값을 구한 것을 우리는 부등식을 풀었다 라고 얘기하는 거지요. 이해 가셨죠? 자, 첫 번째 여기서 강조하는 건 뭐냐면 부등식이 뭐냐? 부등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식이다. 그럼 부등식을 어떻게 읽냐? 라고 하면 다음과 같이 이런 형태로 읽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면 돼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x는 마이너스 사 이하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 자, 이하라는 게 뭐였지? 작거나 같은 거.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사보다 이하, 작거나 같다. 누가? x는, 그러니까 x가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부등식으로 표현하고 읽을 줄 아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부등식에는 그럼 어떠한 성질이 있느냐라는 건데, 자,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자, 일이 있어. 삼이 있어. 누가 클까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걸 일은 삼보다 크다, 삼보다 작다, 또는 삼은 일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그랬죠. 자, 근데 여기다가 선생님이 똑같이 사를 더할 겁니다. 자, 일이 있고요. 삼이 있어요. 자, 일이 있고 삼이 있어. 똑같이 사를 더할 거예요. 똑같이 사를 더할 겁니다. 누가 더 크죠? 여전히 오른쪽이 더 큽니다. 자, 그러면 일이 있고 삼이 있는데 똑같이 사를 빼볼게요. 자, 사를 뺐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왼쪽은 마이너스 삼, 오른쪽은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여전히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럼 이번에는 여기다가 똑같은 수를 곱해 볼 거예요. 곱하기 오, 곱하기 오를 해봤어요. 그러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여전히 안 바뀝니다. 자, 그런데 자, 일에다가 곱할 때 마이너스 오를 곱해 본 거야.
자, 곱할 때 마이너스 오를 곱했어요. 그러면 좌변은 마이너스 오가 되는데 우변은 마이너스 십오가 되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 자, 그러면 부등식은 성질이 딱 하나밖에 없겠네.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하더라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를 않는 거죠. 근데 언제 바뀌냐면 곱할 때도 양수를 곱하면 바뀌지 않는데 음수를 곱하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었다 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네요. 자, 이해 갔나요? 그러면 양변에 똑같은 수를 나눠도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죠? 근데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은 바뀐다. 그러니까 음수로 곱하거나 나누었을 때 부등호의 방향은 항상 바뀐다 라는 것을 우리가 좀 잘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이걸 거꾸로 선생님이 이렇게 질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A가 있고 B가 있는데 B가 더 크대. 근데 A에다 C를 곱했고 B에다 C를 곱했더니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다. 자, 이렇게 됐대요. 그럼 이때 이 C가 C를 양변에 C를 곱했는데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다는 것은 이때 이 C는 무엇을 의미하는 거죠? 음수였다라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게 부등호에서의 가장 중요한 성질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좀 잘 기억하시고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걸 거꾸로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일하고 마이너스 삼 비 더하기 일이 있는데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일이 더 크거나 같다고 하면 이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양변에 똑같이 일을 빼줄 거야. 일을 빼줄 겁니다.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럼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삼 비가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양변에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어 줄 겁니다. 자, 그래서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해줄 겁니다. 자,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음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A, B가 남았는데 부등호의 방향은 이렇게 바뀐다 라고 설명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지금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들었던 이 예에서 사실은 모든 성질이 있는 거야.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더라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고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데 언제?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은 바뀐다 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면 어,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일 차 부등식이라는 것을 풀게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부등식이란 무엇이고 부등식에는 어떤 성질이 있는지를 어, 얘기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일 차 부등식이라는 걸 할 거예요. 오늘 대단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